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시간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육신이 행하는 선행 마지막 시간 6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전적으로 헌신된 생활을 하기를 원하고 진정으로 보다 풍성한 생활을 갈망하는데도 실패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말씀을 들을 때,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복음적인 책을 읽을 때, 아니면 혼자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주 안에서 풍성한 생활을 누리는 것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종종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참으로 우리들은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영광과 능력과 축복을 경험합니다. 아, 그것은 얼마나 좋은 경험이겠습니까? 그러나 오호라, 이 모든 것은 얼마나 빨리 자취를 감추는가? 왜 이렇게? 이것은 우리의 믿음이 불완전하기 때문인가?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헌신이 온전하지 않기 때문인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과 헌신은 전적으로 주님을 향한 것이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한 실패가 따를 것입니까? 체험을 상실하는 이유는 무엇이며 그것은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대답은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우리는 육체를 신뢰하고 있으며 성령으로 시작된 일을 육체로 완전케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이런 성령 체험을 계속해서 성령님과 교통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 어떤 일들을 해나가고 앞으로 진행을 나갈 때 이 진행이 되어져 나가면 보통은 생각하는 것이 그런 일들을 한 번도 경험 안 하다가 경험해서 쭉 가면 처음 시작이 그렇게 해서 천분을 그걸 성령님 지도인으로 넘어갔다 치면 끝까지 아무런 중간에 아무런 뭐라고 그럴까, 이 깨어서 정말로 예민하게 이 주위를 살피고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계속해서 분별하고 또 성령님의 조명을 계속 받으며 확인해가며 나가야 되지, 그렇지 않고 처음 시작이 그렇게 됐으니까 무조건 성령으로 끝까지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지금 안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여러 가지 예를 말했지만 무슨 소리냐, 언제든지 육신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 무엇을 말하느냐? 조심하라 이 소리입니다.
항상 훨씬 더 이 시작할 때 생각했던 마음이나 이런 상태, 이런 모든 이 상황에서, 환경에서 훨씬 더 정신을 차려서 훨씬 더 예민한 안테나를 작동시켜서 그 모든 일에 대처를 해야 거기서 육신으로 넘어가지 않고, 또 육신으로 넘어간다는 소리를 다시 표현하면 넘어진다는 거예요. 자빠지는 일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빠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성령님의 소리나 좀 듣고 성령님과 교통하는 소리나 하고 이렇게 하면은 깜빡 속을 수 있거든요. 내가 무슨 대단한 신령한 사람인 것처럼. 아닙니다. 신령한 사람인 건 사실이겠지. 그러나 신령한 사람이 더 깊은 신령한 사람으로 가고 있는 아주 초보적인 사람이라고 우리 스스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진정한 성령의 사람이 되면, 영의 사람이 되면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교만해지려고 하는 것 자체, 교만해졌다는 것 자체가 벌써 영을, 성령을 잃은 것이라고 봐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깜짝 놀라서 다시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바로 무릎 꿇고 회개해서 다시 회복하셔야 됩니다. 언제든지 나갔다 들어왔다 할 수 있습니다. 전전 시간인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는 영원히 신령할 수 없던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성향적으로 죄에 훨씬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거는 이 세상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지금 사단의 세력이라서 모든 것이 보고 듣고 아는 것, 내가 배운 지식까지, 신학까지, 하나님에 대한 내가 아는 지식까지 도 죄입니다. 죄. 무슨 소리냐? 죄송한 말인데 죄 속에서 지금 우리가 죄라는 수영장 물에 꽉 차 있다면 죄라는 물 속에 죄가 물처럼 앉아 들어있는 속에서 우리가 24시간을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태도로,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이 태도로 살아들여야 성령님을 꼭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성령님이 중요하고 성령님이 없으면 우리가 유지 계속 발전할 수 없어요. 그래야지 그런 생각이고 그런 사고여야지만 성령님을 꼭 붙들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님 붙들어야 삽니다. 안 붙들면 죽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이 세상 나라에 다스리는 사단 권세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성령님의 권능으로 물리치고 매일 물리치고 매일 순간순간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는 사자처럼 찾으러 다닌다고 지금 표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상대는 지금 우는 사자처럼 찾고 다니는데 우리는 빙글빙글 웃어가면서 아, 나야, 나 정도 되면 이래갖고 안 넘어가질까요? 무조건 넘어집니다. 제가 영성훈련 한참 할 때 그냥 속에서 막 이게 그냥 막 기쁨이 막 흘러나오는데 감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데 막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요, 우리가 애초부터 생명을 받은 사람들이라 영에 대한 걸 전혀 모르는 게 아니에요. 눈치로 대번 알아요. 어떻게 이렇게 얼굴 기뻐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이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기쁘다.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맑은 옹달샘물에서 그 모래 같은 것이 퐁퐁퐁퐁 올라오면은 그냥 샘물이 퐁퐁퐁퐁 솟아 올라오면 그 모래가 속속속속 움직이잖아요. 그것처럼 막 기쁨이 밑에서 속에서부터 속속속속속속 올라와요. 막 말도 못하게 기뻐요. 그때는 정말 뭘 해도 다 기쁜 것 같아. 근데 이것마저도 여러분 지나가는 과정이더라고. 그 지금쯤에는 어떻게 되냐? 지금쯤에는 정신 차리느라고 얼굴이 기뻐할 새가 없어. 넘어뜨릴까 무서워서. 근데 지금은 어떤 게 있느냐, 생겨나느냐. 어쩌지 못할 만큼 편안함, 평안함, 이것이 생기다가 조금 더 가면 그것이 완전한 사람은 할 수 없지만 엄청난 정도의 정도로 바탕이 딱 깔리면 안식에 들어가는 것 같더라. 평안함 다음에 오는 것이 평안함이 더 커지고 더 커지고 더 많아지고 더 많아지면 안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안식해져요. 안식해져서 좀 미안한데 걱정이 잘 안 돼. 근데 그런데도 순간순간 걱정이 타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래 아직도 저도 온전한 안식도 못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참 좋습니다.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 앞에 우리 성령님 죄송하고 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을 많이 흘리고 좀 여러분한테 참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부끄럽게 보시지 마시고 아, 저럴 수 있겠구나 하는 거 같이 같이 가시는 그런 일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육신의 지금 모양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잘 체득하고 알아서 여러분들도 속히 같이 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는 육체를 신뢰하고 있으며 성령으로 시작된 일을 육체로 완전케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 육체로는 성령으로 시작한 일을 완전케 할 수가 없습니다. 영으로 하셔야 완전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자기라고 하면 육신을 말하는 것이고, 육신을 말하면 사단과 같이 동업하는 얘기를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그러다 보니까 낮게 되고 낮은 영이고 낮은 신앙이고 하니까 우리는 자신이 성령을 대신하려고까지 하는 겁니다. 제가 성령님 근심하게 해드린 게 이겁니다. 내가 성령님이 됐더라니까요. 성령님을 대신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성령이 됐더라고. 내가 예수님이 됐더라니까. 거기까지 가요, 육신은. 순식간에. 그걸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알아야 됩니다. 성령께서 옆에 오셔서 도와주시길 바라면서도 자신이 길을 인도해 나가기를 갈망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육신의 표현입니다. 육신의 모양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지위와 사역이 육신의 것으로 어느샌지 모르게 대치되어 있음을, 바뀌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깨어서 정말로 거룩과 경건을 유지하며 계속해서 기도하고 엎드려야지 예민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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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민해지셔야 이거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것 볼 새가 없습니다. 영의 사람으로 정말로 가시려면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영성훈련 3년 동안 직업이 영성훈련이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가정으로부터는 말도 못하는 핍박을 받은 건 사실입니다. 그것도 감사함으로 가면 됩니다.
정말로 정말로 한번 드려보십시오. 그러면 성령님이 아이코 하실 정도로, 아이고 이 친구 그냥 놔두면 안 되겠네 하셔서 성령님이 급하셔야지 일이 돼. 내가 급해갖고는 일이 안 됩니다. 성령님이 급하게 만들어 드려야 돼. 방법이 그겁니다. 아주 이거 좀 진리적인 방법인데 이거는 체험하지 않은 사람은 이런 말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급해도 소용없습니다. 성령님이 급해야 일이 되는 거지. 이 대단한 원칙을 꼭 알으셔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령님이 급해지게 되시겠는가? 그거는 오늘은 금방 못 가르쳐 드리겠어요. 차츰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경험한 얘기 해드릴게요. 그래야 일 돼요. 지금 오늘 말씀을 오늘 하시고 계십니다. 일의 성취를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의존하는 믿음은 전혀 없습니다. 이게 육신의 모양이에요. 주님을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는 것도 없습니다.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려고 시도하는 것이 모든 실패의 요인인 것입니다. 자신을 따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실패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걸 여러분 꼭 중요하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놓치면 영의 사람 안 되는 거예요. 성령님과 교통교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오늘은 이 표현이 굉장히 부드럽지만 저는 좀 강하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영의 사람이 안 되면 여러분 또다시 말씀드릴게요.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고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은 지옥 갑니다. 반드시 지옥 가게 돼 있는 겁니다. 넓은 길로 갔는데도 천국 간다면 성경이 잘못된 거짓말하는 겁니다. 성경에 좁은 길로 가야 된다고 했거든요. 여러분 넓은 길 가실 겁니까? 가면 안 되시겠지요? 넓은 길 가면 나타나는 현상들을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 현상이 있을 때마다 정신 바짝 차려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무릎 꿇으십시오. 회개하십시오. 엉엉 울으십시오. 제일 힘들고 어려운 게 뭐냐. 육신의 자녀도 아무 말도 않고 부모 앞에 와서 엉엉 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부모 환장합니다. 뭔지도 모르는데 자꾸 울기만 해. 하루 울어, 이틀 울어, 3일 울어. 저는 이거 굉장히 약발 좋은 거 방법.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성령님 앞에 울어. 자신을 돌아보며 통탄하며.
성령님이 급하지 않을까요? 나중에 가르쳐준다 그러면 지금 가르쳐드리네. 성령님이 똑같습니다. 육신의 부모 마음과. 여러분 한번 울어보십시오. 철철 울으십시오. 눈물 물 찍어다 놓고 연기하듯이 우는 거 말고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